주 예수 내 맘에 들어와 계시고 변하여 새 사람 되고 내가 늘 바라던 참빛을 찾음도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물밀듯 내 맘에 기쁨이 넘치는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주 예수 내 맘에 들어와 계신 후 망령된 행실을 끊고 머리털보다 더 많던 내 죄가 눈보다 더 희어졌네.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물밀듯 내 맘에 기쁨이 넘치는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내 맘에 소망을 든든히 가짐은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의심의 구름이 사라져버림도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물밀듯 내 맘에 기쁨이 넘치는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사방에 음침한 골짜기 가다가 밝은 빛 홀연히 비춰 저 하늘 문 환하게 보임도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물밀듯 내 맘에 기쁨이 넘침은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내가 저 천성에 올라가 살기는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천성에 올라가 주님을 뵈리니 그 기쁨 이길 데 없네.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물밀듯 내 맘에 기쁨이 넘침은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내 손으로 너희에게 이렇게 큰 글자로 쓴 것을 보라. 무릇 육체의 모양을 내려 하는 자들이 억지로 너희에게 할례를 받게 함은 그들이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박해를 면하려 함뿐이라. 할례를 받은 그들이라도 스스로 율법을 지키지 아니하고 너희에게 할례를 받게 하려 하는 것은 그들이 너희의 육체로 자랑하려 함이라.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세상을 대하여 그러하니라. 할례나 무할례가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새로 지으심을 받은 것만이 중요하니라. 무릇 이 규례를 행하는 자에게와 하나님의 이스라엘에게 평강과 긍휼이 있을지어다. 이후로는 누구든지 나를 괴롭게 하지 말라. 내가 내 몸에 예수의 흔적을 지니고 있노라. 형제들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 심령에 있을지어다. 아멘.
정체성이란 자신이 어떤 사람이며 그에 따른 행동과 삶을 결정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런 정체성이 정확하게 확립되지 않으면 자기 자신에 대한 혼란을 겪게 되고 삶의 방향을 잃고 전혀 다른 길을 가게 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렇기에 내가 누구인지를 정확하게 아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더더욱 세상 가운데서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으로 살아가는 이들에게는 아주 중요한 것입니다. 바울은 이 사실을 잘 알고 있었기에 갈라디아서를 마무리하고 있는 오늘 말씀을 강조하기 위해서 자신이 직접 큰 글자로 쓰고 있다는 사실을 밝히고 있습니다. 아마 이 서신서를 낭독하는 사람으로 하여금 이 부분의 중요성을 느낄 수 있기를 바라는 마음이 담겨져 있는 듯합니다. 바울이 강조하고자 했던 내용은 첫 번째로 바울을 반대하고 갈라디아 교회를 혼란하게 만드는 유대주의자들의 정체성을 고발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강조하는 것은 새 창조라는 말로 요약하면서 권면하는 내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바울은 12절과 13절을 통해 유대주의자들이 이방인들인 갈라디아 교인들을 찾아와 자신들의 신분과 삶의 표지인 할례, 그 할례 받기를 강요하는 그들의 정체와 그 이유에 대해 말하고 있습니다. 12절과 13절 말씀입니다. 무릇 육체의 모양을 내려 하는 자들이 억지로 너희에게 할례를 받게 함은 그들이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박해를 면하려 함뿐이라. 할례를 받은 그들이라도 스스로 율법은 지키지 아니하고 너희에게 할례를 받게 하려 하는 것은 그들이 너희의 육체로 자랑하려 함이라. 바울이 말하는 유대주의자들의 정체는 육체의 모양을 내려는 자들이요 스스로 율법을 지키지 않는 자들이라고 말하고 있으며 그들이 할례를 강요한 이유에 대해서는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박해를 면하기 위해 너희의 육체로 자랑하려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이방인에게 할례를 강요하는 것은 유대인들의 배경이나 종교 전통이 더 우월하다는 인식에서 비롯되었다는 사실을 아주 잘 알고 있었습니다. 이런 우월의식에서 할례를 받아야 온전한 구원을 얻을 수 있다는 주장을 갈라디아 교회 안에 심겨놓음으로써 복음 안에서 하나가 되어야 할 교회 공동체를 율법을 지키느냐 지키지 못하느냐로 우열을 따지게 만들어 하나된 교회 공동체를 유대인과 이방인으로 나뉘도록 만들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이러한 주장 안에는 아주 음흉한 속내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박해를 면하기 위해서였던 것입니다. 유대주의자들의 목적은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율법을 지키게 해서 구원을 받게 하는 데 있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리스도인이 되어 받는 박해를 회피하고자 했던 그들의 속내를 바울은 밝히 드러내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 바울은 그들은 할례는 받았어도 율법을 지키지 않는다고 고발합니다. 이방인들과 어울리는 자라고 따돌림을 당하기 싫었던 그들은 이방인 형제들에게 할례만 받게 하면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말씀대로 살지도 않으면서 나는 할례를 받았으니 하나님의 백성이다, 이렇게 주장하는 것이 바로 육체로 자랑하는 자들의 모습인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거룩함을 찾아볼 수 없는 그들이 내세울 것이라고는 기껏해야 할례를 받았다는 것뿐이었습니다. 바울은 이러한 유대주의자들의 정체성과 그들이 주장하는 할례 받는 것에 대한 속내와 동기를 밝히 알려줌으로써 도리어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자신들의 정체성을 제대로 확립하지 못하고 있는 그들 스스로의 모습을 볼 수 있도록 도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정체성을 재확립할 것을 주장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가장 먼저 확인시켜준 것은 바로 새 창조, 즉 새로 지음받은 자들입니다. 바울은 14절에서 자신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는 자랑할 것이 없다고 말합니다. 십자가는 세상에서 조롱거리에 불과했습니다. 게다가 유대인의 관점에서 십자가의 형벌은 하나님의 공적인 저주를 받은 표징이 되었기에 유대인에게는 거리끼는 것이요 이방인에게는 미련한 표징이었습니다. 하지만 바울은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자랑하며 세상의 조롱과 유대인들의 핍박을 기꺼이 받았습니다. 그 이유는 바울에게 십자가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자신에게 있어서 십자가에 못 박혔고 바울 자신이 세상에 있어서 십자가에 못 박히는 표징이었습니다. 즉 십자가는 인간의 모든 노력과 행위들이 끝나고 오직 하나님의 행위와 은혜로 채워지는 자리였기 때문입니다. 유대주의자들은 자기들이 선택된 백성이라는 자긍심을 나타내려고 할례를 내세웠지만 바울은 하나님의 은혜가 드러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는 그 어떤 것에도 자긍심을 갖지 않았다고. 그렇게 하는 것이 바로 복음의 진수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제 십자가 앞에서 모두가 다시 태어난 존재이기 때문에 유대인이냐 유대인이 아니냐, 어느 혈통에서 났느냐는 전혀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평강과 긍휼은 새롭게 거듭난 자들에게만 주어지는 것입니다. 바울은 자신의 몸에는 할례가 아니라 예수의 흔적이 있다고 말합니다. 유대인들은 할례를 자기 몸에 새겨진 언약의 흔적이라고 여겼지만 바울은 예수님의 흔적이야말로 자랑거리라고 단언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자긍심, 자랑, 존재가치, 하나님으로부터의 은혜를 얻은 근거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 십자가에 의해 모든 것이 바뀐 사람, 그것이 바로 우리의 정체성입니다. 바울이 말하는 예수의 흔적을 가진 사람, 복음으로 완전히 새로운 정체성을 얻은 사람들이 모인 십자가의 공동체는 차별도 우열도 없습니다. 자기 것에만 집착하지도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십자가 공동체에는 그리스도의 사랑과 평화가 가득하고 나눔과 베품이 넘칩니다. 십자가에 의해 모든 것이 바뀐 새로운 정체성을 지닌 사람들이라면 누구나 함께 할 수 있고 누구에게도 십자가의 복음을 전하는 열린 공동체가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베델의 성도 여러분, 우리가 그 무엇이 아닌 오직 십자가 예수님의 흔적을 지는 자로 우리의 속사람이 변화되어 신앙에 있어서 진정성을 회복하여 복음을 전하는 십자가의 예수님 안에서 새롭게 태어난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가시기를 기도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를 십자가의 사랑으로 구원하사 새롭게 하신 하나님 아버지, 그 십자가 예수님을 온 마음 다해 사랑하는 저희가 되게 하옵소서. 십자가의 사랑으로 구원받아 새로운 사람으로 살아가게 하신 그 하나님 아버지의 은혜와 예수님의 사랑을 잊지 않고 붙들고 살아가게 하옵소서. 그리고 그 십자가 예수님의 흔적을 가지고 살아가는 저희가 되게 하옵소서. 세상의 그 어느 것도 세상의 사람들이 말하는 그 무엇을 가지고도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님으로 인해 얻게 된 흔적을 기꺼이 자랑하며 살아가는 저희가 되게 하옵소서. 그리고 그 사랑을 입은 자답게 생각하고 살아감으로 신앙 공동체인 교회를 하나 되게 하는 일에 힘쓰는 주님의 몸된 교회의 성도로서 살아가게 하옵소서. 우리로 하여금 인간의 모든 노력과 행위들이 끝나고 오직 하나님의 행위와 은혜로 채워지는 그 십자가의 은혜로만 살아가는 저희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에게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에 따른 더 깊은 묵상과 기도로 나아가시기 바랍니다.